에스겔 45장 13절에서 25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마땅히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 밀 한 호멜에서는 6분의 1 에바를 드리고 보리 한 오멜에서도 6분의 1 에바를 드리며 기름은 정한 규례대로 한 고르에서 10분의 1 밧을 드릴지니 기름의 밧으로 말하면 한 고르는 10밧 곧 한 호멜이며 10밧은 한 호멜이라. 또 이스라엘의 윤택한 초장의 가축대 200마리에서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릴 것이라. 백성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것들을 소제와 번제와 감사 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의 군주에게 드리고 군주의 본분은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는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 제물을 갖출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달 초하룻날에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제사장이 그 속죄제 희생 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 문설주와 제단 아래층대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를 것이요 그달 7일에도 모든 과실범과 모르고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지니라. 첫째 달 열나흔 날에는 유월절을 7일 동안 명절로 지키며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그날에 왕은 자기와 이 땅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송아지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또 명절 7일 동안에는 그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를 준비하되 곧 이레 동안에 매일 흠없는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이며 또 매일 숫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며 또 소제를 갖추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일곱째 달 15째 날에 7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제와 번제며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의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서 성전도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셔서 가득하게 되고 또 제사장이나 성전 봉사자들이 세워지고 그리고 그 제사장의 직무 예배가 회복이 되어지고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가 회복되어졌기 때문에 그들에게 땅이 분배가 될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먼저는 그 성소가 있고 성소 중심에서 제사장들의 거할 땅이 구별이 되고, 또 성전 봉사하는 레위지파 사람들의 땅이 구별되고, 또 성전과 관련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할 수 있는 어떤 성읍의 땅도 구별되고, 그리고 그 땅 전체 땅 좌우편, 서쪽은 지중해까지, 동쪽은 국경 요단강까지 그 땅을 왕의 땅으로 이렇게 정해서 주어지게 되고, 나머지 이제 이스라엘 땅이 이렇게 이제 남북으로 긴데 나머지 땅이 이스라엘 지파에게 분배가 되어질 것을 말씀하셨어요. 왜 왕에게 이런 땅을 따로 구별해서 줬느냐? 백성들을 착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백성들을 일정한 땅이 이렇게 분배가 되면서 왕은 백성들의 어떤 피를 빨아먹는 착취를 하지 말아라. 압제하지 말아라. 백성들을 정말 공의로 사랑으로 잘 다스려라. 그런 의미에서 특별히 왕에게까지 땅이 이렇게 꽤 비중이 있는 그런 넓은 땅이 분배가 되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땅 분배가 이루어집니다. 이루어지면서 그럼 백성들은 왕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느냐. 이제 오늘 그 말씀에 보면은 13절부터 17절까지 중 내용 중에 16절에 보니까 이 땅 모든 백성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의 군주에게 드리고 그랬어요. 그럼 백성들 역시도 왕이 공의와 또 정의로 사랑으로 인자로 잘 다스리는 것은 왕의 직무고요. 그 왕의 직무를 이렇게 혜택을 본 백성들도 왕에게 일정 부분 드리는 것이 있는데, 곡식은 60분의 1, 기름은 100분의 1, 양이나 이런 짐승은 200분의 1, 어떤 이런 기준을 가지고 왕에게 이렇게 드려요. 드리면 왕은 그걸 가지고 이제 뭐 자기 소유로 삼고 누리겠죠. 그런데 백성들이 바치는 그걸 가지고 왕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17절에 보니까 군주의 본분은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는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을 갖출지니라. 군주가 해야 될 일, 왕이 해야 될 일은 백성이 자기에게 바치는 그것 가지고 자기가 치부하고 정말 자기의 안락을 위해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복락을 위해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 가지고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제물로 늘 구별해서 드리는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질서가 세워지는 거죠. 군주는 이 땅의 모든 것을 허락한 진짜 군주가 따로 있음을 늘 이렇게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자기가 땅의 군주이기 때문에 절대 왕권을 가진 어떤 그런 존재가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신 우리의 진짜 왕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군주는 진짜 왕 되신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자기에게 하나님이 맡기신 백성들을 어떻게 잘 이들을 보살피고 이들을 하나님께로 이끌 것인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래서 백성들이 바친 이 제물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늘 제물을 드리면서 헌신하는 역할을 감당하라는 거죠. 이 말씀이 어떤 의미냐면 왕에게 허락된 이 권위 하나님이 부여하신 것이거든요. 그 백성들이 질서를 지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권위에 대해서 인정하는 것, 그것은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지도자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부여하신 권위인데 그걸 가지고 자신의 영광이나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사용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라는 것이고요. 철저하게 하나님이 맡기셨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맡기신 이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헌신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대입한다면 지도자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나라가 평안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또 지도자는 그 권위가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이 땅의 백성들을 위해서 진짜 헌신하는 그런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왕이 하는 역할이 이제 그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거든요. 그러면 좀 더 우리가 영적인 의미를 본다면 하나님과 백성된 우리 사이를 온전히 중보하는 역할이 누굴까? 이 왕의 역할 속에서 예수님의 역할을 우리가 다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진짜 중보자가, 이 왕이 군주가 그런 역할을 하지만 사람 왕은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변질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가 그것을 증명해요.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늘 신실하게 간 왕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왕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하나님 온전히 경외하지 못하고 자신의 탐욕에 붙들리고 자신의 영광에 사로잡히고 그래서 백성들을 고통에 빠뜨리고 우상에 빠지게 한 이런 왕들도 수없이 많습니다. 진정한 사람이 지도자가 아니죠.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완전케 하신 진짜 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믿음의 눈으로 또한 보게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온전히 화목케 하신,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 아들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신 그 은혜를 늘 잊지 않고 감사로 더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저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18절 이하 25절까지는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가 회복돼야 되는데 그 중에 중요한 세 가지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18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날 초하룻날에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우리 식으로 하면 신년 예배입니다. 송구영신 예배라고 할 수도 있고요. 첫째 날 초하루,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임재의 상징 성전 아닙니까? 그 성전을 정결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한다는 거예요. 첫째 날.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이 한 해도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먼저 주님의 보혈의 은혜로 성결하게 하셔서 이 한 해도 우리가 성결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어떤 그런 소원이 담겨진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이 신년 예배 첫째 날 드리는 절기를 구별했고요. 그 다음에 21절에 보면은 첫째 날 열나흔 날에는 유월절을 7일 동안 명절로 지키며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유월절은 구원을 의미하죠. 출애굽에서 애굽하면서 구원받은 날, 그게 유월절입니다. 그 유월절을 즐겁게 지키라. 오늘 우리에게도 구원의 절기가 있죠.
우리가 이제 고난주간을 지나고 부활절을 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 주님의 은혜, 부활의 은혜를 우리가 고백하고 찬양하고 감사 예배를 드리듯이 또 우리 각자에게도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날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각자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 은혜, 그 날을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 사실, 그것 때문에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25절을 보면은 일곱째 달 15째 날에 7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제와 번제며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 일곱째 달 15째 날은 장막절 또는 초막절, 수장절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광야 40년 동안 그들이 초막, 장막에서 지나지 않았습니까? 아직 가나안에 정착하기 전이니까. 그런데 그 장막에 생활할 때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그 40년을 정말 무사히 지날 수 있었다는 것이고, 수장절은 곡식을 추수해서 이제 저장하고 나서 드리는 절기. 오늘 우리식으로 하면 감사절입니다. 감사절을 잊지 말라고 이 세 가지 절기를 구별을 해요. 이제 정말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늘 정결케 하셔서 성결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런 출발점, 이게 신년 예배고요. 그 매년 초하루 날 드리는 것이고, 또 하나는 정말 죄와 허물로 죽었던 인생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음에 대해서 늘 감사의 고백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 7월 15일 수장절 또는 장막절, 이것은 우리 인생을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또 앞으로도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늘 감사의 고백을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이 절기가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이 될 수 있는 거죠. 날마다 주님 앞에서 성전된 우리가 정결한 모습을 놓치지 말아야 되고, 주님의 피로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그 정결함의 은혜 감사함으로 늘 지켜야 되고, 우리가 구원받았음에 대해서 감사의 고백을 놓치지 말아야 되고, 우리 인생을 변함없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도 우리가 감사의 고백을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그 세 절기를 통해서 인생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고 늘 인도함 받고 늘 정결함을 지켜야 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늘 살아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저희가 감당해야 될 본분들을 놓치지 않고 늘 지켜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 허락하신 세상의 질서 앞에서도 우리가 감당해야 될 본분을 놓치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신실함으로 잘 감당하고 지켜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함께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지도자들이 바로 세워지는 그런 놀라운 은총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성도되게 하신, 정말 의롭다고 해주시고 정결하게 해주신 십자가 보혈의 은혜 한순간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성결함으로 지켜가게 하여 주옵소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인생인데 예수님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 구원받을 자격도 그리고 구원받을 아무런 가치도 없던 인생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다는 이 놀라우신 은혜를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십자가 바라보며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 찬양하고 감사하며 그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 정말 세상 끝날까지 늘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날마다 잊지 않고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그 하나님 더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 모든 전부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감사로 영광 돌려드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그 은혜를 나누고 베풀고 증거하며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아버지 앞에 나오게 하시고 첫 시간을 드리게 하시고 또 마음의 소원을 아뢰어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을 기뻐 받아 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병든 자 치료하여 주시고 상처 입은 영혼들도 위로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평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직장 문제를 풀어주시고 사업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껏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자손들을 정말 믿음 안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가정이 평안하고 화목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마음껏 드러내는 복된 성도의 가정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며 나아갈 때 주께서 감찰하시고 응답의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이 하루도 우리 교회와 온 성도들 심령과 가정과 자녀와 모든 삶을 주께 의탁합니다. 주 안에서 아름답고 복된 모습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